안녕하세요. 웃는치과의사 오원장입니다. 치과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대부분 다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이 치아에 관련된 통증, 줄여서 치통이라고 하는데, 이 통증이 다른 부위의 통증보다 되게 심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치과에 방문하시는 최다 원인인 치아 통증, 치아와 연관된 여러 가지 통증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고요. 집에서 치통을 어떻게 좀 줄일 수 있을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치과의 진료를 받게 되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낱낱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 통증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이게 집에서 어, 좀 기다려도 되는 건지 아니면 당장 치과에 가는지를 바로 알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치아에 통증이 생겼는데 만약에 그냥 방치한다? 이러면 통증이 더 심해질 뿐만 아니라 치료에 따른 비용이나 시간 혹은 치료의 범위가 더 증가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으니까요. 치아에 통증이 생기면 가능한 한 빨리 치과에 방문하셔서 그 통증에 대한 원인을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치통에 대해서 먼저 조금 뭐 관련된 설명을 드리고 또 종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치통은 치아에 관련된 통증인데요. 치아 자체의 통증도 있고요. 치아를 지지하고 있는 치아 주변 조직들, 잇몸뼈나 잇몸 연조직의 통증도 우리가 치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는 치아 통증 그리고 잇몸 통증을 다 포함해서 치통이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 치아의 통증은 양상에 따라서 크게는 날카롭게 아픈 샤프 페인이라고 하는 통증하고요. 좀 묵직하고 뻐근하게 아픈 좀 둔한 통증, dull pain이라고 하는, 크게 말하면 이 두 가지의 통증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샤프 페인, 날카롭게 아픈 거는 대개는 이제 치아의 원인을 가지고 있는 통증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게 묵직하고 뻐근하게 아픈 이런 둔한 통증들은 잇몸과 연관된 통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 가만히 있는데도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를 우리가 자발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비자발적인 통증이라고 어떠한 조건에 이르렀을 때 통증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찬 물을 먹었을 때 찌릿하거나 시리게 아프다거나, 아니면 음식을 씹었을 때 아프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을 때도 아픈 경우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통증이 발현되는 조건이나 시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또 분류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치아의 통증이 날카롭게 아픈 경우는 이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아 자체의 원인인데, 이런 경우는 첫 번째는 치아가 뭐 깨졌거나 혹은 충치가 되게 심하게 생겨서 급성 치수염이 생긴 경우들이 이제 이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날카롭게 아프다 그러면 첫 번째는 어 내가 치아가 어디가 뭐 금이 갔거나 깨졌거나 혹은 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치아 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치수염이 생겼는데 이게 급성으로 생긴 것 아닌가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급성 치수염으로 인한 통증을 느낄 때는 이게 진짜 하루 종일 아파요. 그리고 잘 때 잠도 못 잘 정도로 통증의 정도도 심하고요. 그 원인은 치아 안에 치수 조직이 있는데요. 그 치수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치아 구조물들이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근데 안에서 감염이나 염증이 생기면 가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그 안에 내부 압력이 증가되는데 바깥면은 굉장히 단단한 구조물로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이 생긴 압력이 치아의 신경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증이 굉장히 심하고요. 이런 경우는 바로 치과 가셔가지고 그 치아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그 속에 있는 압력을 이제 줄여주게 되면 당장 통증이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너무 심하게 아프면 당장 병원에 가셔가지고 해당되는 조치를 받아야 되죠. 이제 그게 급성 치수염인 경우도 있지만 뭐 치아가 부러져서 신경이 노출된 경우, 치아 균열증이라고 해서 치아가 금이 간 거예요. 치아가 금이 갔는데 수직적으로 이렇게 파절될 정도로 금이 가서 치아가 조금만 움직이거나 힘이 전달되면 굉장히 날카롭게 아프거든요. 치과에 방문하셔서 신경치료를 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반면에 그 잇몸 통증으로 인한 불편을 겪고 계신 분들은 그 통증의 양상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날카롭게 찌르는 듯이 아픈 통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묵직하고 무리하게 아픈 이런 뻐근한 이런 통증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 통증을 그냥 참으면 또 참을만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당장 치과 방문하실 시간이 없거나 혹은 또 치과 방문하는 게 괜히 좀 이렇게 겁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미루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통증이 너무 심한 게 아니니까. 너무 심하면 당장 아파서 아프니까 당장 병원에 갈 텐데 아주 심한 게 아니니까 참을만 한 거죠. 근데 이렇게 미루고 미루다 보면 이제 그 잇몸 질환이 점점 점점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가 잇몸뼈가 다 녹아서 치아가 엄청나게 흔들려요. 그래서 이제 치과에 참다 참다 오시면 아, 어쩔 수 없이 그 치아를 이제 뽑게 되는 경우까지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우리 몸은 통증이라는 신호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관심을 좀 가져줘, 나 여기를 케어해줘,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건데 그 통증이 보내는 신호, 그걸 방치하시는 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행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급성보다 더 위험한 거네요. 그냥 참고 있는 게.
네, 참고 있는 거는 좋지 않죠. 참고 있는 건 언제 한번 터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도 주변에서 누가 날 괴롭혀요. 내가 참다 참다 참다가 빵 터지잖아요. 통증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인내하는 것이 어, 미덕이 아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어, 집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 그래도 좀 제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대부분의 치통들은 급성인 경우에는 너무 아프니까 빨리 병원 치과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는 걸 추천드리고요. 급성이 아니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 입 안에서 세균의 활성을 좀 낮춰줄 수 있는 조치들을 취하면 통증의 정도도 좀 줄이고 그 잇몸의 염증으로 인한 불편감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헥사메딘으로 입안을 가글을 하시거나 혹은 뭐 소금물 가글을 좀 이용하셔서 입안을 헹구시면 아무래도 이제 염증을 조금 줄일 수는 있겠죠. 이게 통증의 정도를 많이 낮춰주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통증 자체를 좀 덜 느끼시려면 진통제를 드시는데, 대개는 이제 타이레놀 계열의 진통제를 저희가 많이 추천드리고요. 타이레놀 아니라 뭐 이부프로펜 계열의 진통제를 드셔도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진통제들을 사셔서 이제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해당 부위에 치아 사용을 조금 이제 조심하셔야겠죠. 아픈 쪽으로 뭐 많이 씹거나 과도한 식사 혹은 뭐 뜨거운 자극이 있는, 차가운 자극이 있는 음식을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급성일 때도 효과는 있는데 너무 급성인 경우에는 이제 사실 많은 효과를 못 보더라고요. 그래도 안 드시는 것보다는 나니까 어, 드시면서 통증을 조금이나마 달래시고 바로 치과에 방문하는 게 필요하겠죠.
음, 아까 보통 밤에 아프잖아요.
그렇죠. 밤에 어, 누워있을 때 아프고 막 이 자세에 따라 또 아프고 막 이렇죠. 그 참고로 저도 그 제 사례지만 제가 한 사 년 전에 치아가 너무 아팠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우리 동기 원장님한테 방문을 제가 드려서 치료를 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너무 아픈데 봤더니 치아가 이제 금이 수직으로 금이 가서 어 이제 이게 신경 치료를 하고 이제 이게 크라운 치료를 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놀랍게도 저도 치과 의사지만 되게 아픈 통증이었는데 신경 치료 받고 크라운 치료까지 하고 나니까 통증도 사라지고 지금은 이제 아주 자기 치아로 멀쩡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통증이 심하다 그러면 어, 꼭 참지 마시고 치과에 방문하셔서 적절한 치료 받으시면 되고요. 또 기억나는 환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은 잇몸이 안 좋으셨던 분인데 올 때마다 이분의 이제 잇몸 치료를 해드리고 뭐 구강위생 관리도 저희가 이제 교육도 해드리고 관리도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어쨌든 간에 구강위생 관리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통증을 느끼셨는데, 근데 치료를 받으러 잘 오셔야 되는데 잘 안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안 오세요? 그랬더니, 아니 선생님 그냥 뭐 너무 사는 게 바빠서 치과에 올 시간이 없어서 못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픈 건 어떠세요? 물어보니까 그냥 조금 아픈데요, 그럭저럭 견딜만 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거 자꾸 견디시면 안 되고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 근데 그 치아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치아가 갖고 있는 안 좋은 그 환경, 염증의 그 상황이 다른 치아까지 확산될 수 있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이 이제 몇 년을 버티신 거죠. 이 년 지나서 거의 한 이 년 반 정도 되셔서 다시 돌아오셨는데, 원래는 하나의 치아 정도만 이를 뽑고 임플란트를 하면 될 뿐이셨는데 이렇게 몇 년을 방치를 하고 오시다 보니까 그 치아 주변 치아 세 개 정도가 같이 다 이렇게 많이 상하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치아 하나 정도만 약간 흔들릴 정도였는데 이번에 오니까 치아 세 개 정도가 그냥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그거 다 뽑고 이제 치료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묵직한 통증일 때가 진짜 위험한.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하셨던 얘기가, 아, 선생님 저 이렇게 엄청 아픈 건 아닌데 되게 묵직하게 좀 우리하게 뻐근하게 아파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조금 더 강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제 권유를 해드리거든요. 이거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환자분은 어, 당장 엄청 아픈 건 아니고 또 치료받으려고 하면 이제 통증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과 또 비용, 시간 이런 걸 고민하셔가지고 치료를 미뤘다가 치료 범위가 더 이제 훨씬 커졌던 그런 경우죠. 좀 안타까운 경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통증이 있다고 하면 해당되는 치아의 치료를 미루지 않고 진행하시는 걸 제가 꼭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치과는 항상 그런 거예요. 미루고 미루면 치료의 범위가 증가되고 질환이 멈춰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치과의 질환 특성상 뭐 집안에서 할 수 있는 뭐 소금물 가글이나 헥사메딘 용액으로 일정 부분 속도를 아주 약간 늦출 수는 있겠지만 진행 속도 자체를 막을 수는 없거든요. 진행 정도를. 그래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확산되니까 더 심해지니까 이걸 꼭 그렇게 방치하지 않는 게 필요하죠. 오늘은 치과를 오시는 대부분의 원인인 치아 통증, 치통에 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치아 통증이 되게 심한 분들도 있고 그냥 조금 어, 묵직하게 아픈 분들도 있는데요. 통증이 있다고 하면 치과 진료를 미루지 않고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